알겠습니다. 자, 다음 주제로 좀 넘어가 보죠. 이 대통령한테 국회 법사위원장 자리를 좀 국민의힘한테 넘겨달라 이렇게 요청을 어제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오랜 국회 관행이 국회 내에서의 어떤 견제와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 그 원내 제일 당은 국회의장을 가지고 국회의장을 배출하지 않은 원내 이 당이 법사위원장을 나눠 가짐으로써 견제와 균형을 정신을 실천을 해왔습니다. 그게 굉장히 오래된 관행이었고요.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이 압도적 다수다. 아, 이렇게 해서 절대, 절대 반지를 그 끼고 있다. 이런 걸 이유로 해가지고 사실상 상임위를 독식을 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 이후부터 어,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아, 법사위원장은 숫자가 많은 우리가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지금 어, 잘못된 그런 관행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하니까 결과적으로 국민들께서 보시다시피 국회의 입법이 너무 일방적이고 편파적으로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어떤 정파의 문제가 아니고 정당의 문제가 아니고 국민들에게 정말 제대로 된 혜택이 가느냐, 이것이 국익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느냐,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다시 한번 원내 일 당이 국회의장을 가졌으면 원내 이 당인 우리 국민의힘의 법사위원장을 가, 어, 다시 돌려줘야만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민주당이 안 돌려주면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지금 현재로 봐서는 민주당, 더불어민주당이 우리에게 그 법사위원장을 내놓을 가능성이 많지는 않아 보입니다.
네.
그러나 야당이었을 때는, 야당이었을 때는 소수 여당을 공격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수단을 동원해서 자기들 뜻대로만 해도 되었지만 지금은 이제 정국을 끌고 나가는 모든 책임을 여당이 지고 있습니다. 절대 다수를 쥐고 있는 여당이 일방적으로 가져가는 것에 대해서 결코 국민들이 좌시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런 점에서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국민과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하도록 국민의 신뢰를 얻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라건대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보시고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시절에 이루어 놓았던 그런 상임위원장 배분 문제에 대해서 결자 해지하는 마음으로 재고해 주실 것을 어제도 당부드렸고 오늘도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주제로 좀 넘어가 보죠. 민주당이 이제 여당이 되면서 유사 이래 최대로 보이는 이른바 삼 대 특검을 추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특검보 임명까지 다 끝나서 굉장히 속도감 있게 추진되고 있는데 이 내란, 김건희 그리고 채상병 이 삼 대 특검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인가요?
그 처음부터 저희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가 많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특검을 임명하는 추천 권한 자체가 저희들이 없도록 법안이 만들어졌고, 그런 법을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서로 간의 협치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전혀 생략한 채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기 식으로 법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대통령이 어, 취임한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한밤중에 특검을 또 임명하는 회기까지 어, 했습니다. 그런 걸 보면 아, 말로는 협치를 얘기하고 민생을 얘기하는데 어, 이재명 대통령이 선거 기간 중에 정치 보복은 하지 않겠다라고 한 몇 번을 발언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 정치 보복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실천적으로 정치 보복성 행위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어, 이런 걱정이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문제 제기를 다시 한번 강력히 제기를 하면서 그 법 적용에 있어서 일단 특검을 임명했기 때문에 진행이 될 수밖에 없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에 대한 문제를 계속 제기를 하면서 어, 그 부작용을 최소화시킬 수 있도록 저희 당력을 집중할 생각입니다.
네, 자, 민주당 일각에서는 이 내란 특검 조사 결과 국민의힘의 연루사항 그런 것들이 나오면 위헌정당 해산 심판을 청구해야 된다, 이런 주장까지 나오고 있는 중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지금 문제가 위헌정당 해산이라고 하는 그런 어, 용어를 이분 저분 더불어민주당 쪽 분들이 너무 쉽게 언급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위헌정당이라고 하는 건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 그리고 시장경제 질서를 근간으로 하는 대한민국 헌법에 부합하느냐 하지 않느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인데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당 전체를 가지고 어, 위헌정당이다, 어, 그런 식으로 해산하겠다 협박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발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만약에 지금 국회의 압도적 다수를 점하고 있는 어, 더불어민주당만이 존재하고 국민의힘이 해산되어서 없는 정당이다라고 한다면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완벽한 일당 독재 정치가 될 것입니다. 그것은 있을 수 없는 그런 가정인데 그것을 더불어민주당의 그 이분 저분이 자꾸 언급하는 것은 대단히 문제가 심각한 상황이다.
네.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은 전혀 발생해서도 안 되고 있을 수 없는 음. 일이다. 그럴 때는 국민들께서 그냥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자, 외교적인 문제도 좀 짚어보죠. 이재명 대통령이 이 지 세븐 정상회의에 참석하고 돌아와서 이 곧 있는 나토 정상회의에는 참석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뭐 미국의 이란 폭격도 있고요. 여러 가지 문제들이 고려된 판단인 것 같은데 일단 국민의힘에서는 이 미국 대신에 러시아와 중국 눈치를 좀 많이 본 것 아니냐 이런 비판들을 하더군요.
그, 저 뭐, 정부 여당의 내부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는 저희들도 정확히는 알지 못합니다.
네.
그런데 뭐 자주파와 동맹파 등등 하면서 내부에 노선 투쟁, 노선 갈등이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언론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것이 중국과 러시아에 편, 편향된 어떤 그런 노선이 우위를 점하기 때문에 발생된 일이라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굉장히 위험하다. 대한민국은 한미 동맹이 가장 중요한 근간이 되는 안보와 외교에 있어서 가장 축이 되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약해질 우려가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특히나 이번 같은 경우에는 지난, 어, 토요, 어, 지난 금요일 날 제가 원내 대책회의 할 때도 어, 지 세븐 정상회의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지 못했으니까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번 나토 회의는 좀 가시는 게 좋겠다. 가셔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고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지금 한미 동맹뿐만이 아니라 어, 관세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얽혀 있는 문제가 많으니까 그런 문제에 대해서 신뢰를 구축해 오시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자유우방 국가들에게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를 굳게 지킨다는 그런 신념이 있는 나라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미 언급을 했고 어, 일요일 날 오찬 때도 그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보니까 어, 대한민국 대통령은 거기 나토 회의에 가지 않고 트럼프 대통령이 가서 오히려 아이피 포 회의를 한다는 이야기가 또 들립니다.
음.
그러면 어, 나머지 삼 개국은 다 참석하는데 우리 대한민국만 빠지는 결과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이 또한 굉장히 그 이 중요한 시기에 좀 우리 대한민국의 국익에 심대한 어, 부작용을 일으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더군다나 지금 어, 미국이 이란을 공습을 하고 난 이후에 중동 정세가 굉장히 지금 복잡하게 흘러가는데 여기에 만약에 여러 가지 뭐 호르무즈 해협 봉쇄라든지 하는 좀 더 큰 상황이 오게 되면 우리나라는 중동에서 들어오는 육, 저, 어, 석유라든지 이런 문제 때문에 좀 어려움에 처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과 우리나라가 과연 지금 정상적으로 외교 채널이 가동되고 있는지 또 미국의 어떤 외교 전략이나 국제 정세에 대한 전략에 대해서 우리가 좀 적극적으로 전향적으로 어떤 정보 교류가 되고 있는지 이런 의구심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런 점에서 상당히 큰 외교 참사가 지금 일어날 수도 있는데 정부 여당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잘 점검하시고 미국과의 관계라든지 우방과의 관계에 대해서 전향적으로 좀 잘 할 수 있도록 좀 해주시기를 당부 말씀을 드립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국민의힘 당내 얘기도 좀 해보겠습니다. 송언석 원내대표가 당선되시고 나서 이 당 지도부 구성을 마치셨는데 이제 범친윤계 의원들이 당 지도부를 또 대다수를 장악했다 이런 비판들이 나오면서 이 변화와 쇄신 의지가 좀 약한 것 아니냐 이런 비판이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당 지도부를 구성한 것은 아니고 이제 원내 지도부만 이제 구성한 상태이고요.
네.
그 제가 이제 탕평 인사를 하겠다라고 원내대표 선거 때도 말씀드렸고, 어, 그 정신에 맞춰서 탕평 인사의 적재적소 인사를 위한 어, 여러분들의 접촉을, 접촉을 계속했습니다.
네.
어, 그런데 아시다시피 말을 어, 물가에까지 끌고 갈 수는 음. 있지만 물을 강제로 마시게 할 수는 없는 것이고 해서 어, 여러 가지 상황에 맞게끔 최종적으로 원내 지도부를 구성하다 보니 지금 현재와 같은 음. 아주 훌륭하신 분들을 제가 어, 부대표단으로 어, 모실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아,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열심히 어, 당의 발전을 위해서 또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쇄신을 위해서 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였습니다.